되는 군산 김정식입니다. 근데 어떻게 좀 봄철이 돼서 그런지 뭐 한 100여 분씩 나오던 분들이 아주 이렇게 출석이 아주 저조하네요. 이 저 횡적으로 좀 권면하셔가지고 더불어 함께 좀 주변 분들을 모시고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그 지난주 토요일에는 3월 1일 날이라서 그러하기는 합니다만은 아마 제가 그 폭탄의 선언에 가까운 제가 그 발표를 했는데, 발표라기보다는 그냥 공포를 한번 쐈습니다. 그게 뭐냐면은 아베란 놈을 때리잡아야 되겠다. 이대로는 도저히 안 되겠다. 근데 저는 예언적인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실현이 될 적에는 여러분 저를 좀 달리 봐주셔야 할 겁니다.
네.
그래서 그 기간을 3월이 지나서 4월, 5월, 6월, 7월 4개월 내에 어떻게 됐든 간에 아베의 그 신변의 이상이 오도록 또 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저 나름대로 한번 몰고 가보겠다고 저는 여러분 앞에 참 감히 단둘이 이렇게 대화하는 게 아니고 또 술자리에서 뭐 한 잔의 막걸리를 마시면서 넋두리식으로 한 얘기가 아니고 회원 여러분에게 분명히 저는 약속을 드렸습니다. 근데 그게 이제 가까워 이제 하루하루가 이제 다가오네요. 근데 이제 거기에 참 그 아마 연결선상에서 우리 오늘 못 나오셨어. 우리 그 부회장님께서, 우리 공동회장께서. 예.
예, 지금 오고 계십니다. 못 계십니다.
아, 예, 못 나오셨는데 그 추천을 하셔가지고 우리 그 지금 그 이의령 그 박사님을 모시고 이게 이제 보니까 그 내용이 일제 침략 정부의 법적 대응이라고 하는 오늘 제목의 내용으로 오늘 좀 강의를 좀 해주시기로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여러분이 그날 한 열 한 몇 분이 해프닝이 비례졌는데 이름이 비슷하다 보니까 여기 전 장관을 하셨던 바로 이제 그 비슷한 아시겠죠? 누군지? <laughs> 이어령 박사님을 을형하고 이렇게 바꿔가지고 우리 일부 회원들이 이어령 박사님이 나오셔가지고 강의하는 걸로 하라고 한참 부산을 떨고 뭐 강당도 새로 또 다른 데도 좀 큰 데다 가봐야 되지 않느냐 이제 그랬다가 말았는데 어찌됐건 그건 여러분들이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우리 이어령 박사님을 이제 모시고 말씀을 듣는 순서를 하겠습니다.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